예, 경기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2025 ESL 조선의반격 단판 토너먼트 결승전 다섯 번째 경기입니다. 세트스코어 2대2에서 다섯 번째 경기. 자, 무조건 돌격하랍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셋입니다. 조선을 선택한 네오님이십니다. 자, 그리고요 6시 네, 명나라를 선택한 지나가는 명나라이십니다. 자, 더 이상 이제 물러설 곳이 없는 양 선수인데요. 세트스코어 2대2로 지금 네, 풀세트 진행이거든요. 야, 5판 3선인데 지금 7시부터 시작을 했는데 지금 4시간째 지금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와, 상당히 힘드네요. 다음에는 결승전 3판 2선으로 하겠습니다. 아, 조선의반격 이렇게 네, 늦게 끝날지는 생각도 못했는데 한 3시간 생각했는데 와, 이 4시간 넘어가는 건 저도 힘들고 예, 선수들도 힘들고 굉장히 힘드네요. 자, 무조건 돌격하라인데, 자, 무조건 돌격하라답게 지금 분명히 지금 초반 러시를 준비하고 있는 지나가는 명나라님이신데, 예, 지금 마찬가지로 조선도 지금 알고 있어요. 네오님도 바로 목장 가고 있거든요. 자, 이거 과연 누가 이길지. <laughs> 예, 2대1로 이거 컴퓨터 껐다가 다시 킨, 예, 지나가는 명나라님 이거 지면은 정말 큰일이거든요. 예, 이번 경기 승리하셔서 반드시 그냥 힘으로 찍어 누르셔야 될 것 같고, 반면에 네오님 정말 필사적입니다. 어디까지 어떻게 올라왔는데, 네? 예. 그 바이언즈님한테 뚜까 맞다가 바이언즈님이 튕겨가지고 정말 우여곡절 끝에 결승전 올라오셨거든요. 예. 정말 행운의 여신은 과연 조선한테 웃을 수 있을지, 아니면 예, 지나가는 명나라님 자다가 컴퓨터 껐다가 다시 켰는데 힘으로 찍어 누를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초반 러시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대비가 되어 있다는 거죠. 이게 이제 4인용 맵이다 보니까 정찰을 해야 되겠고, 일단 투서치로 일단 발견을 할 것 같거든요. 마찬가지로 조선도 어디인지 좀 파악을 해야 됩니다. 자, 일단은 3시가 아니 9시가 아닌 걸 확인했고요. 아래쪽으로 지금 내려가시네요. 과연 승리는 누가? 자, 일단은 먼저 선빵을 치는 거는 조선의 네오님이십니다. 한번 수비를 해야 될 텐데 오히려 역으로 지금 명나라가 수비를 좀 해야 되는 상황이죠?
자, 근데 마찬가지로 지금 명나라도 지금 타격을 하고 있어요. 이거 지금 누가 버팅기냐의 싸움인데 명나라가 더 좋다고 생각되어지는 게 스펙이 좀 더 좋거든요. 근데 이제 나무를 먹는 게 좀 관건인데, 아, 관측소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예, 이쪽은 관측소 올라가고 있고, 자, 일단 병구성 지금 때리고 있거든요. 관측소가 지금 곧 있으면 완성이 됩니다. 이거 망루만 지면 이긴다. 예, 그 판단인 것 같아요. 자, 망루만 지면 이긴다. 자, 치열한데요, 지금. 여기 지금 두 마리밖에 안 남았어요, 창병이. 와, 지금 결승전 다 치열한데. 아, 막았어요! <laughs> 야, 지나가는 명나라님 막았어요! 자, 근데 여기도 막았어요. 여기도 막았거든요? 와, 정말 치열하네요. 자, 문제는 지금 시장을 올라가고 있다는 거. 네. 오히려 역러시를 할 수도 있습니다. 튀어나올 수도 있어요. 자, 지금 튀어나오지 못하게 지금 억누르고 있는 네오님이시고요. 자, 지금 압박의 수위는 아직 늦추지 않고 있는 네오님입니다. 하지만 지금 앞쪽에 망루가 좀 깔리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의 진출은 좀 어려울 것 같고, 이쪽 인프라만 못 늘리게 조금 짤짤이만 쳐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자원가치 향상 업그레이드 진행하고 있고요. 초반부터 정말 피 튀기게 싸우고 있는 양 선수입니다. 정말 치열하네요. 자, 이 경기가 지금 마지막 경기이기 때문에 더 이상 두 분, 예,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자, 다시 한번 지금 본영적으로 수리 뚝딱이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더 이상은 안 되죠. 예, 다시 망루 깔면서 진짜 안정적으로 좀 가고 있는 지나가는 명나라이십니다.
자, 가나요? 이게 지금 뚫기가 좀 어려워 보이고요. 인프라 늘려주는데 좀 집중을 하셔야 될 것 같긴 해요. 지금 거의 뭐 니가와 스탠스이기 때문에 들어가면은 손해거든요. 1.4로 일단 빨리 한번 해보고 있는데, 예, 수리신공으로 버팅기 들어가고 있는, 예, 지나가는 명나라입니다. 이제 화승총병도 좀 보충이 되고 있고요. 야, 근데 여기가 지금 건물 짓기가 굉장히 좀 빡세네요, 명나라한테는. 예, 일부 좀 손해가 있고요. 자, 불화살 업그레이드로 좀 더 압박의 수위를 높이고 있는 네오님이십니다. 병력 계속 보내고 있어요. 숨도 못 쉬게 지금. 예. 강한 투수. 아, 근데 이거 뭐죠? 와, 지금 지나가는 명나라. <laughs> 이거 잠깐만요. 이거 보고 있나요? 잠시만요. 이게 지금 잠시만요. 이게 지금 네오님의 시야거든요. 항구를 지금 보이기는 해요. 근데 앞쪽에서 지금 압박을 넣어주고 있고, 이거 배로 지금 이쪽 타격을 한다면 이것도 모릅니다. 여기가 이 맵이 또 배한테는 또 굉장히 좀 강력한 맵이거든요. 자, 지나가는 명나라님 좀 버티셔야 될 것 같은데 시간이 지금 좀 문제입니다. 네네, 좀 버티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지금 시간을 주지 않고 있는 네오님이세요. 아, 지금 병력이 없는데요. 너무 없는데요. 자, 호선 지금 보고 있고요. 아, 지금 막루진데 실패하고 있고 지금 계속 내려오고 있어요. 야, 이거 조선의 네오님이 가져가시나요? 아, 지금 나무 자원이 지금 굉장히 후달리고요. 아, 지금 막루가 지금 계속 내려오고 있습니다. 호선 언제 나오나요?
아! 뭐야? 아! 아, 이 관전자가 튕겼어요. 씨. 진짜 개쓰레기 같다, 진짜. 어떻게 중요한 순간마다 이렇게. 진짜. 아, 졸라 짜증나네요, 진짜. 자, 경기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엔 위치가 좀 바뀌었네요, 반대로. 자, 네, 3시에 지나가는 명나라님이십니다. 보라색, 네, 명나라. 자, 그리고 6시로 된, 예, 조선의 네오님이십니다. 와, 이거 빨리빨리 끝내야 되겠네요, 진짜. 네. 그 경기 규정에는 관전자가 튕기면은 경기 상황과 관련 없이 무조건 재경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5분 이상 지났을 때 튕긴 사람이 패배거든요. 네. 그런 규칙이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그 아까 4강전이었나요? 예, 4강전에서 이제 바이언지님과 네오님 경기에서 바이언지님이 튕겨가지고 바이언지님이 이겼으면, 이기고 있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튕겨버려가지고 네오님이 결승에 진출을 하게 되었죠. 예. 그런 또 경기 규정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쨌든 상황상 네오님이 조금 억울하시겠지만, 예, 일단 규칙이 그렇게 정해져 있어서 이번 토너먼트에서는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는 이게 관전자 판단으로 우세했을 때 경기를 끝내는 방법도 조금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고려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치까지 바뀌었고요. 자, 이번에도 지금, 예, 훈련소 지금 목장 테크 타고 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병 구성이기 때문에 위치만 달라졌지 지금, 예, 싸움 자체는 지금 양상은 똑같거든요. 근데 왠지 모르게 6시가 굉장히 좀 후달리는 느낌? 이거는 저만의 느낌인가요? 예, 이쪽은 굉장히 이거 평지가 많아가지고 건물 인프라 지키기가 굉장히 편한데 이쪽은 조금 뭔가 맵이 좀 그렇네요. 예. 특히나 6시가 좀 심한 것 같아요. 이건 제 느낌인가요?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관측소 빠르게 올라가고 있고요. 이번엔 관측소 좀 빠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병력 모아주고 있는 네오님. 자, 2분년까지 가고 있고요. 자, 러쉬 준비를 좀 하고 있는 조선의 네오님이시죠? 자, 그리고 뒤쪽에 시장 짓고 있고요. <clears throat> 방앗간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좀 초반 타이밍이 좀 지나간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하네요. 네네. 근데 이번에도 그 함선을 좀 이용을 할지가 좀 관전 포인트일 것 같은데, 이 맵이 의외로 또 함선을 좀 운영하기 좋은 게, 양쪽으로 이제 바다가 이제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이게 그 자원 타격이 굉장히 좋거든요. 자, 지금 러시를 가지 않고 있는 상황. 자, 농부가 일단 가고 있고요. 자, 지금 저녁이기 때문에 지금 어떤 짓을 해도 모릅니다. 자, 쪼이기 막루인가요? 자, 잠시만요. 네오님 일단 중앙 쪽에다가 막루를 좀 지으려고 하면 가까이 좀 당겨서 짓는 것 같아요. 와, 이거 너무 앞쪽에다가 짓는데? 야, 과감하게 지금 막루 깔기 시작하고 있어요. 지금 저녁이기 때문에 모르죠? 이거 안 보여요? 네. 이거 안 보입니다, 지금. 자세히 보지 않으면 안 보여요. 안 보이거든요, 이거. 여기서 요즘 보면은, 근데 이거 시야가 좀 보였거든요? 너무 욕심부렸는데요?
자, 봤어요. 봤고요. 자, 파괴하러 왔죠. 자, 네오님 반응하셔야죠. 예. 자, 망루 하나 정리를 했고요. 그렇죠. 야, 이거 좀 너무 욕심 부렸는데? 근데 지금 네오님 좋아요? 자, 창병이 지금 많이 소진이 됐어요. 자, 화포망루 업그레이드 됐고요. 자, 뚝딱이. 하지만 무리하지 않고 있는 네오님. 자, 화승총병 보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laughs> 예, 서로 지금 망루 깔기에 지금 여념이 없습니다. 자, 망루 쪽에 들어가고 있는 네오님이시고요. 이거 거의 왔나요? 자, 아래쪽 망루 하나 남아있고요. 이게 또 창병이 붙냐 안 붙냐에 따라서 또 데미지가 어마무시하거든요. 아하, 하지만 자, 수리를 하고 있나요? 자, 수리 안 하고 있네요. 파괴. 쉽지 않아 보입니다. 자, 그래도 화포 망루로 지금 자, 그래도 지금 항전을 하고 있는 명나라에 지금 지나가는 명나라님. 자, 오히려 예, 같이 지금 망루 깔고 있고. 어이구, 이 화승총이 저격수네요. 자, 그렇죠. 창병이 붙으면 이것도 골치 아파지죠. 자, 불화살 업그레이드까지 됐습니다. 아, 지금 고민이 많아요. 지금 송창 나오려면 좀 멀었고요. 자, 이제 아래쪽까지 지금 망루 짓기 시작합니다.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자, 만리장성. 자, 진이랑 일령이 지금 등장했어요. 아, 일령이 진짜 건물 잘 부시네요. 예, 데미지 오지고요.
자, 진인 1.4. 자, 어떻게든 지금 막루 깔면서 압박 넣어주고 있는, 자, 네오님. 자, 군사연구소 일단 1.4. 지금 일영이 이게 저격수가, 야, 이게 일영이 지금 밥값하고 있어요, 멀리서. 자, 아래쪽 이거 막루가 지어진다면 이거 골 아픈데요. 자, 일단 군사연구소 파괴됐고요. 자, 아래쪽에 막루가 완성되면서, 자, 미친듯이 들어가요. 자, 소홍창도 나왔고요. 자, 계속해서 압박 넣어주고 있는데, 와, 그래도 지금 차근차근 지금 정리를 하고 있어요, 일영으로. <laughs> 야, 이거 타워러시 오지는데요? 자, 진입 레벨 2까지 올라갔습니다. 일영을 먼저 좀 정리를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일영이 좀 원거리에서 이렇게 공격하니까. 자, 지금 이제 이순신까지 보충이 됐고, 이순신에 저 기공시포 들어간다면 이거 본진 인프라 그냥 파괴되거든요? 이걸 또 조심해야 돼요. 기공시포 업그레이드 됐나요? 예, 65%. 자, 어떻게든 막아주고 있는 지나가는 명나라. 와, 그래도 지금 정리해 나가고 있는 지나가는 명나라님이십니다. 만만치 않아요? 야, 이거 밀어내나요? 자, 기공시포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자, 그렇죠. 본영에다가 기공시포 때리기! 좋아요. 저거 본영 수리하고 있고요, 지금. 아, 근데 지금 본영 하나 파괴됐고, 이게 좀 깊숙한 데다가 하면 데미지가 그대로 들어가거든요, 지나가면서. 야, 근데 꿋꿋이 지금 철거하고 있는 지나가는 명나라님도 대단하네요. 자, 하지만 일꾼을 지금 계속 보내면서, 이거 밀리나요? 아니, 이게 밀린다고?
와, 지금 거의 지금 목숨이 턱앞까지 왔는데 이걸 지금 막아내고 있는 지나가는 명나라님도 대단하네요. 와, 반절 밀었어요. 자, 포박술 연구 이제 들어갔고요. 자, 어떻게든 망루 못 짓게 해야 됩니다. 자, 망루 완성됐고요. 자, 망루 파괴. 자, 일꾼 잡혔고. 와, 쉽지 않네요, 진짜. 와, 결승전 답다, 진짜. 야, 근데 지금 레벨이 어느새 지금 332입니다. 332. 와, 이거 밀어내나요? 자, 기공심포. 어우, 좋아요. 그래도 인프라 갉아먹어주는 건 좋습니다. 이런 플레이가 좀 필요해요. 그렇죠? 와, 그래도 지금 망루를 여기까지 철거했다는 것 자체가 정말 대단합니다. 물론 네오님의 이 전략 정말 좋았는데 좀 뒷심이 좀 부족한 느낌이 없잖아 있긴 합니다. 자, 이제 포박술 연구가 되면은 갑사도 좀 발이 묶일 예정이거든요. 자, 어떻게든 인프라 좀 갉아 먹어줘야 돼요, 계속. 예. 여기 한 번 더 갉아 먹어줘야 되는데. 자, 1.4. 자, 송창 1.4. 송창! 체력 많이 빠졌어요, 송창. 자, 이순신 레벨 3까지 올라갔고요. 자, 네온이 이제 거의 있으면, 또다시 본진 쪽에 타격! 와, 좋아요. 자, 그런데요. 자, 포박술! 야, 너무 잘 피했고요. 와, 지금 점점 인프라가 갉아 먹히고 있는 명나라입니다. 여전히 어려워요. 게다가 화차까지 보충이 되고 있거든요. 자, 일단은, 자, 송창 300. 일단, 자, 포박술 잘 피했고요. 와, 아래쪽으로 지금 파고들고 있는 네오님이십니다. 진일이 레벨이 4예요.
창병도 보충되고 있고, 아, 지금 네오님이 지금 다시 한번 힘을 꽉 주고 있어요. 인프라 파괴된 게 너무 좀 크긴 하네요. 네네. 와, 기공심포까지 아주 세기를 박아버립니다. 와, 인프라 파괴되고 있고요. 여기까지인가요? 지나가는 명나라는 여기까지인가요? 와, GG. 이렇게 해서 조선의 네오님이 승리하면서 결국에 결승전 우승하게 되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